솔직히 이거 배송비 10만 원 들었거든요. 대표님 오늘 처음 들으세요.
어?
그래서 여태까지 말을 못했어요. 23만 원에 구입했다는 거를 제가 말을 지금 처음 해요.
배송비가 10만 원이라고요? 아니, 무게도 안 무거운데 왜 10만 원이 들었어요?
뭐 상황이라는 게 또 그래요.
우주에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여러분, 벌써 여름이 다 지나가고 가을의 문턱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1년이 거의 다 지나가고 있다는 거지. 제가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올해 내가 뭘 했지? 뭘 이룬 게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 뭐 돈을 좀 쓰고 뭐 물건도 사고 돈을 좀 쓰고 물건도 사고 뭐 그랬더라고요. 이거 말고는 제가 딱히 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디에디트가 올해 구입한 전자제품 중에서 마음에 쏙 들었던 아이템 몇 가지를 이제 골라서 소개를 해볼까 해요. 사실 오늘 소개하는 제품들이 다 만족도는 되게 높은데 이 제품 하나로 리뷰 영상을 만들기에는 조금 부족한데 싶어서 계속 소개를 못하고 묵혀두다가 오늘 이렇게 묶어서 묶음 상품으로 영상을 만들게 된 것이죠. 자, 올해 에디터 H의 만족템 베스트 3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라고 하니까 벌써 연말인 것 같네. 아니야, 올 상반기 나의 만족템 가볼게요. 3위는 냉장고입니다. 저희가 지난 4월에 드디어 제가 염원하던 비스포크를 샀어요. 직원이 늘어나고 그리고 우리 에디터 B가 계속 다이어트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막 냉장고에 냉동 닭가슴살 같은 게 잔뜩 들어있으니까 냉장고 공간이 너무 부족하더라고요. 가전제품을 아직 많이 구입해보지 않은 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충고가, 혼자 살더라도 되도록 냉장고는 좀 더 큰 걸로 사세요. 그리고 냉동실 공간이 되게 좁은 걸 사는 경우가 많던데 그러면 안 돼요. 혼자 살면은 별로 이제 냉장실이 더 커야 되고 냉동고는 안 쓸 것 같잖아요. 안 그래요. 오히려 혼자서는 음식을 못 먹고 식재료를 소진을 못 시키니까 오랫동안 얼려둬야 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냉동고가 생각보다 넉넉해야 돼요. 아무튼 그래서 저희 사무실에도 냉장고를 새로 사기로 했는데 그렇다고 너무 큰 걸 사긴 그런 거예요. 왜냐면 저희 사무실에 이미 작은 냉장고가 하나 있는데 포도 냉장고를 드리기에는 너무 오바세바인 거야. 또 자리도 부족하고. 그래서 제가 원한 게 뭐냐면 냉장실, 냉동실이 그 위아래로 분리되는 일자형 two door 냉장고였어요. 근데 또 디자인은 예뻤으면 좋겠어. 컬러도 조금 뉴트럴하고 고급스러웠으면 좋겠어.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LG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를 사자! 라고 하고 대표님이랑 권피디랑 LG 베스트샵에 갔어. 근데 LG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 중에서는 제가 원하는 옵션이 없는 거예요.
얘네가 이제 냉장, 냉동 따로따로예요.
아, 따로따로예요?
네, 그러니까
위아래 냉장 냉동이 있는 건 없어요?
그거는 지금 진열은 안 돼 있는데 이런 오브제 라인은 없고 그냥 일반형으로 실버, 그냥 저렇게 옛날에 나왔던 실버.
네. 오브제가 예쁜데 어떡할까 이러다가 우리가 굉장히 그 변심이 빠른 스타일이라서 바로 삼성 디지털 플라자로 갔습니다. 근데 거기 갔더니 세상에 내가 원하는 조합이 딱 있는 거야. 상냉장 하냉동으로 위아래 two door인데 냉동실 공간도 꽤 크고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 디자인도 깔끔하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가 생각보다 훨씬 많았어요. 삼성 그 매장에 가보면은 작은 컬러칩 자석으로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서 색상을 내 마음대로 조합해 볼 수 있거든요. 컬러를 우리가 거기서 1시간 정도 고민을 한 것 같아. 굉장히 진상이었지. 독특하게 하고 싶긴 한데 또 너무 튀는 컬러 조합으로 해놓으면 질릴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정말 서로 엄청 싸우고 투표를 하고 이러다가 위에는 연한 그린 컬러, 아래는 블랙에 가까운 그레이 컬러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냉장고를 비스포크를 이제 구매할 때를 보면요, 소재마다 가격이 조금씩 달라요. 근데 저희는 코타 메탈이라는 소재를 선택을 했어요. 이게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기도 했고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자석을 붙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석이 안 붙는 소재도 있더라고. 그리고 제가 좀 뭐라고 그래야 되지? 그 광택이 있어서 비침이 있는 글라스 소재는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 코타를 골랐는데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냉장고가 그 내부 구성도 좋고 생각보다 수납도 정말 많이 되고 매장에서 결제한 금액은 135만 원이었거든요. 되게 그 비스포크가 비쌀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정도면 가격도 생각보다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만족템 3위로 꼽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충전기기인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의식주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식이요.
충전입니다. 저는 사용하는 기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충전을 계속하거든요. 왜냐면 메인으로 사용하지 않는 스마트폰 같은 거는 가끔 필요할 때 사용하려고 딱 들어보면 충전이 안 돼 있어. 그러면 어때? 빡쳐. 그래서 항상 여러분 그거 아시죠? 회전 초밥집에 회전이 돌아가듯이 의식적으로 돌아가면서 제품을 조금씩 조금씩 하루 종일 계속 충전을 해요. 그게 저의 습관인데요. 자, 이제 보여드릴 게 뭐냐면 짠! 벨킨의 부스트업 프로 3in1 맥세이프 15W 무선 충전 스탠드입니다.
제품명 왜 이렇게 길어?
그러니까 벨킨이 항상 이름이 문제야. 너무 이 제품 기능 설명을 이름에다가 다 이렇게 박아버리니까 사는 사람들은 제품명을 말할 수가 없지. 사실 이거는 저 벨킨의 그 친한 분이 제가 이거를 빨리 사고 싶어가지고 난리치는 걸 보고 그냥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광고나 그런 거는 아니지만 협찬을 받았고 그냥 저 쓰라고 주신 건데 제가 오래 쓰다가 너무 좋아서 사실 추가로 혜민이 것도 화이트 컬러를 사줬고 집에도 하나 더 사려고 하거든요. 정말 만족을 해서 네, 정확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3in1이라서 3개 제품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데요. 일단 혼자서 독자 규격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충전을 못하는 이 애플워치를 여기에 딱 걸어줘. 그리고 그 다음에 맥세이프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저의 그 메인폰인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여기다가 딱 붙여줍니다. 굉장히 안정적으로 붙어가지고 이 자석이 그 자력이 되게 세거든요. 절대 떨어지지 않아. 제가 보니까 애플 정품 맥세이프 액세서리보다 벨킨 거가 자력이 더 센 것 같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게 각도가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제 앞에 화면 옆에 두고서 이 각도로 하루 종일 그냥 조작할 때도 여기 붙여놔요. 각도가 되게 화면 보기 편해. 그리고 15W로 충전이 되는 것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살짝 움푹 패여 있는 곳에 무선 충전 패드가 하나 더 설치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외 모든 기기들이 하루 종일 로테이션을 돌면서 회전초밥처럼 충전이 되는 거죠. 이거 쓰고 나서는 확실히 여러 개의 모바일 기기를 쓰는데도 불구하고 제품들 충전 관리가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단점은 뭘까요?
비쌀 것 같아.
맞아요. 17만 9천 원. 정말 폭력적인 가격이죠. 이렇게 비싸진 게 다 맥세이프 탓이거든요. 하지만 저는 만족을 한다. 근데 기기를 굉장히 여러 개를 쓰시는 분이 아니라면 17만 9천 원의 가격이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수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만족템 1위는 LG 트롬 스타일러인데요. 이게 사실 사게 된 사연이 좀 웃겨요. 제가 아까 전에 LG 오브젠 컬렉션 냉장고를 사러 베스트샵에 갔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냉장고는 살만한 게 없었으니까 그냥 이제 가게를 나가야 되는데 대표님이 갑자기 아, 기왕 왔는데 스타일러 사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약간 좀 이상했어. 무슨 슈퍼 와가지고 생수를 사려고 그랬는데 생수가 없으니까 탄산수를 사자는 것처럼 갑자기 스타일러를 사자는 거야. 트롬 스타일러 용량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옷걸이가 3개 걸리는, 옷이 3벌 걸리는 게 있고 5벌 걸리는 사이즈가 있는데 이 두 기기의 부피 차이가 되게 커요. 5벌짜리가 너무 크니까 사무실에 들어갈 자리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대표님한테 그냥 우리 작은 걸 사자라고 말했는데 대표님 갑자기 뭐 이렇게 뭐 눈이 휙 뒤집혔는지 큰 걸 사야겠다는 거야. 자기는 5벌짜리를 사야겠대. 그래서 둘이 베스트샵에서 씨름을 하다가 결국 약간 충동구매 느낌으로 거대한 스타일러를 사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오브제 컬렉션으로. 컬러 엄청 예뻐. 네, 여러분, 저는 약간 반대했거든요. 사무실에 이게 왜 필요해 이러면서 써보니까 세상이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여러분, 5벌짜리를 사셔야 돼요. 3벌짜리 샀으면 부족해서 전쟁 날 뻔했어. 저는 옷이 심하게 오염되거나 뭐가 묻거나 하지 않으면 되도록 자주 빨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제가 막 빨래를 싫어하고 지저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소재가 좋은 옷일수록 세탁을 자주 하면 쉽게 망가지고 모양이 변형되고 사이즈 줄어들 수 있거든요. 여러분, 드라이 클리닝도 자주 하면 옷이 상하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좋은 옷, 예쁜 옷은 빨지 않으면 않을수록 오랫동안 예쁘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타일러가 나한테 너무 딱인 거지. 넣고 코스마다 다른데 1시간 정도 돌리면 정말 빨래한 것보다 더 뽀송하고 잘 건조시킨 그런 청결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막 캐시미어 코트나 울 재킷 같은 거는 정말 이전에 스타일러가 없을 땐 내가 이걸 어떻게 관리했나 싶은 거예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스타일러 안에 향기가 나는 시트를 넣어서 관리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넣고 스타일러를 가동을 하면은 끝나고 나서 옷에서 향기가 은은하게 배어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인터넷에 스타일러 시트라고 검색을 하면은 여러 종류가 나와서 비싸지 않게 쉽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향기도 굉장히 여러 가지더라고요. 일단 그 스타일러 안에 여러분 옷을 넣고 가동을 시키면 이게 막 흔들어가지고 먼지를 털어내고 뜨거운 스팀을 쏴가지고 바이러스를 죽이고 살균을 해주는 그런 원리란 말이에요. 근데 진짜 효과가 있는 게 스타일러 몇 번 돌리고 나서 그 바닥에 보면은 먼지가 정말 잔뜩 쌓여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원래 내 옷에 있었던 거지.
그리고 소재마다 좀 다르긴 한데 스타일링 코스를 한번 돌리고 나면 면티 같은 거는 이런 거는 주름이 어느 정도 펴지거든요. 셔츠도 그렇고. 근데 이 다림질이나 스팀 다림한 것처럼 깨끗하게 쫙쫙 펴지진 않아요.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스타일러에 돌리면은 정말 다림질한 것처럼 옷이 쫙쫙 깨끗하게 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약간 큰 주름들이 전체적으로 평평해지는 느낌? 되게 사실 우리도 좀 기대를 했거든. 다림질 대신 쓸 수 있을 줄 알고. 근데 막 그 정도는 아니야.
너무 많은 기대를 하면 안
그리고 청바지 같은 것도 사실 자주 빨기 조금 어려운데 청바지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모자 같은 거, 볼캡 같은 것도 빨래를 거의 안 하잖아요. 근데 거기 받침대가 있어가지고 받침대 위에 올려서 돌리면은 모자도 뽀송해지고 냄새도 빠집니다. 그래서 아우터에 음식 냄새 배었을 때 돌리면 그것도 너무 좋고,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약간 지금 조금 광고 느낌이지 지금.
아니에요, 여러분.
광고가 전혀 아니고 정말 우리가 구입해서 리뷰를 한 거거든요. 정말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살 때 제가 고민을 했었던 건 소음이었거든요. 왜냐면 일하는 공간에 이제 사무실에 쓰고 설치를 했으니까 소리가 나면은 좀 방해가 될까 걱정을 했는데 가동을 시켜도 정말 소리가 안 나요. 그치? 되게 놀라울 정도로 조용해서 돌아가고 있나 싶다가 나중에 그 띠디리디리디 하면서 이제 다 됐다는 소리만 들려요. 그리고 아까 첫 번째로 소개했었던 그 비스포크 냉장고도 그렇고 이 스타일러도 그렇고 양방향 도어라 가지고 문 열리는 방향도 내가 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간마다 이쪽으로 열리면 못 쓰는 가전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다 조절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대표님이 사자고 할 때 말리지 않기로 굉장히 잘했어요. 역시 대표다. 아쉬운 건 뻑하면 물이 모자라가지고 물통을 새로 채워야 되는 거랑 5벌밖에 안 들어가는 거. 그 내 방에 자리만 있었어도 저는 스타일러 샀을 것 같아요. 가끔 그 입고 온 바지도 벗어서 넣고 싶을 때가 있는데 직원들이 불편할까 봐 바지는 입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요, 제가 구입할 때 그 LG 포인트가 10만 점 정도 있어서 그거 쓰고 199만 원을 더 결제를 했습니다. 정말 후회 없는 쇼핑이었어요. 겨울엔 더 잘 쓸 것 같아요. 여러분 다들 스타일러 하세요. 후회템도 없냐고 물어보시던데 있습니다. 몇 개 준비해 왔어요. 후회템도. 일단 여러분 이거 아시죠? 에어태그. 아무데도 쓸모가 없어요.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그냥 사지 마세요. 뭐 잘 쓰고 계시다면 정말 죄송한데 아니요, 아니요. 사지 마세요. 자, 그리고 후회템 하나 더 있어요. 얼마 전에 리뷰를 했었죠. 맥세이프 배터리 케이스. 이거는 좀 말하기가 애매한 게 후회템인 동시에 만족템이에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거 구리다고 막 후드려 까긴 했지만 솔직하게 또 이제 와서 말하자면 한 달쯤 써봤더니 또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뭐 하루 종일 야외에 있어야 될 때, 충전을 하기가 어려울 때 이렇게 탁 붙여서 충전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어떤 솔루션보다 편한 건 사실이야. 그렇지만 12만 9천 원에 해외 배송비까지 포함한 가격은 내 인생에 정말 후회 가득한 가격 그 자체다. 솔직히 이거 배송비 10만 원 들었거든요. 대표님 오늘 처음 들으세요.
어?
그래서 여태까지 말을 못했어요. 23만 원에 구입했다는 거를 제가 말을 지금 처음 해요.
배송비가 10만 원이라고요? 아니, 무게도 안 무거운데 왜 10만 원이 들었어요?
뭐 상황이라는 게 또 그래요.
우주에서 왔어요?
여러분 대표님이 많이 화난 것 같아서 카메라를 꺼야 될 것 같고요. 다음에는 뭐 다른 베스트템과 후회템을 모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주자주 찾아주세요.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머니사이더 화이팅! <laughs> 이제 지겹겠다. 진짜 작작해야겠다. 그치? 아유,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에디터 B를 살살 꼬셨거든요. 사실 후회템이 우리 사무실에서 누가 제일 많겠어요? 에디터 B일 거 아니야. 그래서 가가지고 석준아, 너 갤럭시Z플립 그거 후회템이지?
네?
정색을 하면서 아니요?
아니요, 이거 너무 좋은데.
화면에 빵꾸 난 거 내가 봤는데.
빵꾸나도 예쁜데요?
알겠어요. 자기 영상에서 그렇게 단점을 한 20가지 말하면서 까놓고 자기는 갤럭시Z플립이 너무 만족스럽대요. 근데 여러분 제가 몰래 말하자면 그 에디터 B 갤럭시Z플립 여기 디스플레이 가운데 픽셀 하나 죽어가지고 빵꾸 나 있거든요. 근데 후회템이 아니래. 자기는 너무 좋대. 뭘까?